어이구야, 씨. 아우, 아이고, 꼽히질 않네. 좀 앞으로 더 당길까? 죄송해요. 우리 애가 응급이라서. 예. 죄송해요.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. 음. 아. 선생님, 접수.
이십칠 일에 오전이라 해도 열, 열두 시랑 열두 시 반밖에 안 돼요. 이십칠 일에는 열두 시 반 가능하시고, 이십팔 일에는 열두 시.
아, 환장했네.
오, 오전이면 네, 진료가 많이 하면 열두 시, 이십팔 일 일요일 열두 시.
선생님 접수.
네.
좀만 참아.
뭐 같이 오시면 가능하죠. 네. 아, 예약은 아직 안 하신 거예요? 데리고 오시는 거면은 미리 연락 주시는 게. 네, 저희가 잡아놓긴 해야 돼가지고. 접종, 네. 신통이. 그럼 한번 여쭤보시고 전화 주세요. 네.
접수. 응급이요. 응급.
온 적 있나요?
없어요. 코숏.
보셔 이름이요?
코숏 이름. 아, 이름 뭐라고 하지? 아, 어, 그냥, 아, 안식이 합시다, 안식이.
간식?
안식이, 안식. 간식이라고, 씨. <laughs> 야, 이 사람아.
성별, 성별은
성별 남아?
중성화 했나요?
안 돼 있고.
안 됐어요. 뭐, 뭐, 몇 살이에요?
어, 한 살 추정.
상, 상태 어떤데요?
장기, 장기 출혈?
응?
어. 장기가 터졌어요. 예, 장기가 터졌어요. 그 다음에 복벽 이거 잡아주는 갈비뼈, 허니아 이거, 이거 교통사고.
뭐, 뭐 하다가요?
길고양이. 다리도, 다리나 척추도 부러졌을 수도 있어요. 지금 작은 병원 갔는데, 근처에 있는 병원 바로 갔는데, 그 병원에서 이제 엑스레이 찍으니까 장기가 터졌대요. 지금 큰 병원으로 옮기래서 바로 왔어요.
마대장 고양이 한 마리 데려왔는데 교통사고 나가지고 지금 바로 올라가요. 한 분만 하고 내려와요.
그래서 수액만 매달고 바로 온 거야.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저 쌀떡이 네 시 예약.
잠시만요. 바로 내려오세요.
아, 허리야.
그 초소 예약했는데 쌀떡이 혹시 몇 킬로인가요?
삼십팔 점 구.
얘 좀 빨리 데리고.
선생님, 얘 작은 병원에서 엑스레이 찍었는데 그 장기 출혈이 많이 심하다 그러고요.
네.
그 다음에 지금 한 개 피 검사하니까 이제 그 뭐지? 그 빈혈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빈혈 수치하고 염증 수치 오버 떠요.
아, 네.
예. 일단 좀 부탁해요. 빨리.
피검사, 네.
예, 피 검사 다시 해야 돼요. 어차피, 어차피 해야 돼요. 답 없어요. 예. 좀 부탁해요. 저 지금 좀 이따 올라갈게요.
호두.
선생님.
팔 점, 팔 점 삼? 잠시 앉아 계세요. 손이요. 이 층 올라가시면 돼요.
음. 아이고. 반짝하네. 반짝을 합니다. 선생님 좀 빌려갈게요. 아, 길고양이라서 혹시 몰라서 전염병 때문에 어, 소독을 전체를 해야 돼요. 예. 그리고 주차, 주차 공간이 주차, 주차장에 주차할 데가 없어서, 아, 벌금 물 것 같은데? 근데 주차할 데가 없는데 어떡해. 애는 죽어가는데. 애는 죽어가는데 주차할 데가 없는데 어떡해. 답이 없잖아, 지금. 심각한 거 알아요. 저 지금 개 한 마리 또 죽어간다고 연락 왔어요. 하, 진짜 죽겠다, 죽겠어. 아, 얘 좀 찾아야 되는데. 아, 이 아가 왜 안 나오니? 어, 참 미치겠네. 와, 주차할 데가 너무 없다.
<laughs> 어, 얘 너무 이쁘다. 아빠 올라갔다가 금방 올게. 찾을 데가 없대, 야. 아. 아. 아.
얘는 힘이, 힘이 없는 건가요?
예. 아, 저, 얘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리 못 쓰는 줄 알고 그 근처 병원에 바로 옮겼거든요.
아,
근처 병원에 바로 옮겼는데 자, 다리를 못 쓰는 게 아니고 엑스레이 찍으니까 장이 터졌대요. 예. 예, 그래가지고 제일 근처가 여기라 가지고 바로 이송했어요.
바로. 아,
이거 수액만 매달고 바로 이송했어요. 하...
일단은 기본 검사하고 여기서 엑스레이 한 번 더 찍어 볼게요.
예. 예, 예. 이 뭐지?
애기 좀 의식 있어요?
없어요.
튀어요?
의식이 없어요.
의식 없어요, 지금?
그냥 뭐 그냥 눈은 이렇게 뜨는데 맹하고요.
음, 음.
선생님 여기 뭐지? 이거 이거 갈비뼈 잡는 거 허니야? 뭐였지?
횡격막이요? 횡격막 허니야?
횡격막 이거 이거 터지고 그 다음에 안에 이 찍어 보면 이 다 피래요. 예, 그래가지고 바로 옮겼어요.
큰일이네. 그러면은 일단은 그 컨디션 만들어서 바로 수술해야 할 수도 있어서 제가 일단은 네, 이렇게 해서 검사부터 먼저 해볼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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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부탁 좀 드릴게요. 예.
교통사고를 언제 당한 건가요?
어, 아침에.
아, 오늘 아침이요?
예. 그래서 근처 근처 병원으로 바로 바로 옮겼어요.
횡격막
옮겼는데 옮겼는데 다리 이건 줄 알고 다리 쪽인 줄 알고 근처
회복인 건가요?
네.
병원으로 옮겼거든. 해운대 쪽에 병원으로 옮겼는데 펴, 터졌대요.
아, 아 초음파 봤나요?
예. 아니 초음파는 안 봤는데 그 그 엑스레이 찍 찍어서 터졌대요.
그냥 엑스레이상, 예. 예.
그래가지고 바로 이쪽으로 옮겼어요. 여기가 제일 근처, 이게 제일 가까워서 <laughs> 미안해요.
음, 아니, 아닙니다.
<laughs> 좀 부탁 좀 합시다.
호호는 이제 밥 잘 먹고 해서 데려가셔도 돼요. 호호?
누구 호?
예, 예.
어, 그럼 좀 호호 데리고 갈게요.
아, 네네.
어, 이쁘다 야. 갈게요. 네, 좀 부탁할게요.
오, 미안, 미안, 미안.
죽지 마라. 죽지 마. 에휴, 죽지 마라, 죽지 마.
네, 얼마 전에 하루
항문 쪽에 삐뚤어졌어.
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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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양, 그 뭐, 뭐, 많이 먹고 오잖아.
에휴, 에휴.
중국, 중국 음식 다량 섭취.
부탁 좀 할게요. 그 위에 올라와서 애기 데리고 갈게요. 예. 아이고, 아이고 피곤해. 살자 살자. 구더기가 없으면, 구더기가 없어야 살 겁니다. 일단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해요. 여기까지가. 미속고. 아이고, 걔도 척추가 안 좋구나.
보통 가 일단 뭐, 뭐 누구예요?
응. 선생님, 그 밑에 지금 애기 낳았는데 처음에는 이게 다리만 다친 줄 알았거든요.
예.
그래서 바로 그 근처 병원으로 바로 이송했어요.
네.
예, 근데 거기서 엑스레이 찍으니까 이 피가 터져가지고 나오, 나왔대요.
네.
그래가지고 수액만 달고 바로 이쪽으로 왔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뭐 아직 검사 뭐 해본 건 아니고요?
지금 일단 하고 있을 거예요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예.
그쪽에서도 피 검사를 했는데, 예, 어차피 여기서 다시 할 거라서 그쪽에 그 빈혈 수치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염증 수치 오버 뜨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예. 아, 예.
예, 그 정도.
알겠습니다.
예, 좀 부탁 좀 드릴게요, 선생님.
예.
예, 저 호우 데리고 가요.
다 했어요?
아휴. 아, 지금 선생님 외과 원장님 수술하시면 원장님이 하세요. 예. 아이고, 미안, 미안, 왜 맨날 숙제를 준다. 어, 아빠랑 집에 가야 돼요. 집에 가기 싫어도 집에 가야 돼요.
아, 아빠, 아빠. 나 지금 밥 먹는데. <laughs> 밥 먹어. 애기들 집에 가야 돼요. 아이고, 우리 미소야. 미소 피 터졌어. 응? 왜 싸나워? 어? 피 터졌어. 잠깐만. 오줌 많이 쌌어. 어. 아이, 짜짜짜짜짜짜짜. 아이, 짜. 미소, 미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미소. 괜찮아. 어. 어. 아이고, 애기야. 우리 미소. 미소 밥 먹었어? 어? 잠깐만 있어, 미소. 아빠 좀 이따가 바로 올게. 차를 못 대가지고. 아이고, 행복아. 먹고 있어, 먹고. 너도 밥 먹고 있어. 미소는 왜? 아, 강급이구나. 아이고, 미소야. 패드 하나만 들고 갑시다. 선생님, 패드, 패드 하나만 주세요.
패드요?
어.
큰 패드요?
어, 큰 거. 호호 데리고 가려고요.
아, 네.
예.
잠시만요.
아, 주세요. 밥 먹어요. 밥 먹는 시간이에요. 아이고, 너는 왜 안 먹어? 밥이 있는데 안 먹어. 부사이. 부사이도 강급이죠.
네.
나나야. 나나 며칠 있다가 가자, 아빠랑. 루미 밥 먹고. 포도이 밥 잘 먹어요?
근데 요즘 밥을 좀 안 먹어요.
이 새끼가요. 밥 안 먹노? 밥 먹어라, 임마. 야, 밥 먹어, 지금. 이 새끼 상전, 상전 났네, 상전 났어. 어? 안 먹으면, 마, 저, 다 죽분다, 이 돼지. 뭐 한다, 이. 금소, 밥 먹어. 하...
그러게 말입니다. 밥 먹어. 다 먹었어? 아, 이게 다 먹었네, 이 새끼. 어? 아빠랑 가야 되는데? 가서 먹지. 집에 가면 아빠가 맛있는 거 더 줄게. 이게 맛있어? 이게 더 맛있어? 아빠랑 가야지. 수술 잘 받았잖아. 아빠랑 가. 아빠 가도 되는데. 아빠랑 비행기 붕 하자. 아빠 비행기 붕. 네. 어? 잠깐만. 오, 살쪘네, 이 새끼. 다리가 없어가지고. 어. 자, 들어가. 들어가. 어. 안 돼, 안 돼. 아빠랑 가야 돼요. 미소야. 근데 내가 간식 좀 갖다 줄게. 아, 내가 먹여야겠다. 간급하니 괜찮긴 한데 그래도 먹는 재미가 있어야지. 에이구, 우리 애기. 아빠 미안해. 살이 이만큼 치고 올랐어. 아프지? 이쪽도 땡땡하네. 아이고. 아프지 마. 어이? 죽지 마. 아빠 고쳐줄게. 항암 잘 들 거야. 기다려. 애기는 지금부터 검사하고 이제 수술 급하면 이제 방금 전에 말씀하신 외과 선생님하고 해서 잡을 거예요. 예. 일단 실방 종료하고요. 예. 저는 또 구조 가볼게요. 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 하, 빡세다.